자, 오늘 첫 번째 강의인데요. 첫 번째 강의 주제는 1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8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1024를 1초 만에 계산한다고? 자, 요게 주제입니다. 자, 이 문제 직접 한번 계산해 보시겠어요?
네.
네.
1, 2, 4, 8, 16, 32, 64, 128, 256, 512, 1024. 이걸 다 더해야 되네요.
네.
네, 한번 계산해 볼게요. 10, 20, 30, 40, 47이에요. 7에다가 10, 20, 24. 2가 올라가서 2047이 되네요.
그쵸, 2047. 아, 저는 이 답을 봐가지고 2047이 되는 걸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정확하게 계산하셨는데 대충 시간이 한 30초, 40초 정도 걸렸네요.
음, 네. 아, 네.
40초. 아, 그래도 굉장히 빨리 계산하셨어요.
<laughs> 네.
물론 저희가 목표하는 1초에는 안 되는데, 자, 이게 이제 그 수를 보시면은 이게 이제 어떤 수인 것 같아요?
네.
이 수들이.
음, 두 배씩 커지니까요.
네.
등비 수열의 합.
등비수열의 합이죠.
네. 공비가 2인 등비 수열의 합.
그쵸.
네.
근데 공비가 2인 등비수열에 합하면 이게 초등학교 문제일까요?
아니요. 사실 처음에 보고 이게 과연 초등학교 문제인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그쵸. 이 초등학교 문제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실제 근데 초등학교에 이런 문제가 나오긴 나와요. 그러니까 그 일반적인 교과에 나오진 않고 그 사고력 수학이라든지 경시대회 문제라든지 나오거든요.
아, 네. 음, 네. 네.
그거는 이제 우리가 그 등비수열이라든지 공비라든지 이런 걸 몰라도 풀 수가 있는 문제라는 뜻이죠.
음, 네.
자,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이 그림을 한번 보면서 이 문제를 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볼게요.
네. 네. 음, 네.
자, 이 그림을 보니까 좀 느껴지는 게 있나요? 실제?
어, 보니까요. 이렇게 두 개를 더해서 같고, 그럼 이거의 두 배가 또 얘가 되고, 네. 이거의 또 두 배는 또 얘가 되고, 그치?
네.
두 배씩을 쓴 건데, 보니까 넓이가 이렇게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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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이 되는 규칙이 있는 것 같은데요.
반반, 반반이요.
네.
무슨 말인지 잘 이해는 안 되지만 어쨌든 예, 그리고 하고 싶으신 얘기는 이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쨌든 여기서 아까 우리 덧셈에서 봤던 1, 2, 4, 8, 16, 32, 64, 128이 순서대로 점점 커지면서 여기 들어가 있고요. 들어가 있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규칙은 실제 1, 1, 2, 4 이렇게 하나씩 진행돼 갈 때마다 그러면 이 다음 수, 이 원래 수가 이 다음 수가 그 앞에 수 1, 1, 2, 4의 합과 똑같다는 거죠.
네. 네. 네.
16도 마찬가지로 1, 1, 2, 4, 8의 합이고요. 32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 수인 32도 1, 1, 2, 4, 8, 16의 합과 같아요.
아, 네.
이런 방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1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8이면 이만큼에서 이거 하나만 빼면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이걸 이제 제가 색칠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되죠.
네.
여기서 요만큼이
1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8 계산하면
그렇죠. 여기 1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8이 되는 거죠.
아, 그러면 다음 수 16에서 1을 빼면 이 값을 바로 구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음,
이만큼이 다음 수인 16과 똑같으니까 여기서 1을 빼면은 16에서 1 빼면 즉 이건 15와 같죠.
네, 아, 네, 네, 음,
15, 즉 16에서 1을 뺀 15와 같습니다. 그러면 요 그림 전체의 넓이는 뭐와 같죠?
네. 어, 128의 다음 수.
128의 다음 수.
그럼 128 두 배 한 수니까 256이요.
자, 그럼 256이 되고 256에서 1을 뺀 수가 뭐냐면은 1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8 더하기 16 더하기 32 더하기 64 더하기 128이 되는 거예요.
음, 아, 네.
그 그림을 통해 가지고 이런 규칙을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러면은 어때요? 초등학생도 풀 수 있겠죠?
네. 그럼 이것도 되게 쉽게 풀 수 있었네요.
네.
네.
근데 뭐 어떻게 1초 만에 풀 수 있겠나요?
이것도 1024의 다음 수에서 1을 빼면 되는 거잖아요.
1024의 다음 수가 얼마죠?
2048, 2047.
그죠? 1을 빼면. 그쵸? 1초는 더 걸렸죠?
1초 안 걸린 것 같은데요.
아, 1초 안 걸렸어요? 네.
네.
잘하셨어요.
네.
어쨌든 이 수학 문제를 갖다 저희가 뭐 이와 같이 공식을 반드시 알아야 이런 식의 등비수열의 공식을 합을 구하는 공식을 알아야 풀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저희가 이런 그림을 통해서도 충분히 문제 해결의 계산 방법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좀 응용 문제를 제가 이번엔 한번 직접 풀어보시라고 이렇게 푸시지 말고 자, 한번 풀어보세요.
네. 아, 네. 네. 그러면 잠시만요.
네.
이것도 똑같이 두 배씩 커지는 건데 그림을 생각해서 하면 되겠죠? 네, 그림이 아까 따라서 한번 그려볼게요. 6 이렇게 있었고
그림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6이고요. 아니, 안 보여주셔도 돼요.
네. 네.
12, 여기가 24 이렇게 되는 거 맞죠? 48.
그렇네요. 지금 계속 두 배씩 되는 게 딱 그 수네요.
네. 아, 그러면 이런 식으로 커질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 다음 수, 3072의 다음 수가 이거의 두 배니까 6, 1, 4, 4.
그렇죠.
네, 6144고, 여기에서요, 6을 빼야겠네요, 이번엔.
왜 이걸 빼야 되죠?
네, 여기가 6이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6을.
아까 우리 사각형의 넓이를 봤을 때 이 마지막 제일 작은 한 칸을 빼줬어야 되죠.
네.
근데 여기는 제일 작은 한 칸이 6이니까 이번엔 6을 빼주는 거죠. 빼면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 6, 1, 3, 됩니다.
그렇죠. 잘 계산했습니다. 실제 요거는 이제 우리가 그 첫 번째 항이 6이고 그 다음에 그 공비가 2인 역시 마찬가지 등비수열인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그림으로 알게 된 원리만 알게 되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첫 장이 바뀌었죠.
음, 네,
첫 장이 바뀌어도 문제없이 풀 수 있다는 거죠, 실제.
네, 음,
그러니까 이 원리를 얼마나 아이들이 잘 자기 걸로 만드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그림을 갖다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보면요.
네.
아까 그 문제 있죠? 그럼 여기가 6이 되고 6이 되고 12가 되고,
아, 네. 아, 이렇게 크게 그리고 하면은 더 쉬웠겠네요.
뭐 근데 뭐 작게 작게 이렇게 좀 이렇게 작게 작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이게 좀 꿈이 작으신 분들 이렇게 막, 자, 이렇게 384, 그 다음에 이게 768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되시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아까처럼 제가 똑같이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네,
여기서 우리가 6 더하기 12 더하기 24 더하기 48 더하기 96 더하기 192 더하기 384 더하기 768은 여기서 이 전체 넓이에서
네, 네,
요만큼을 뺀 거죠.
음,
요만큼을 뺀 넓이가 되겠습니다. 이만큼을 뺀 거예요.
네,
자, 요만큼을 뺐으니까 이거는 이거의 다음 수인 768의 다음 수인 1536인가요?
네.
1536에서 6을 뺀 수가 되겠죠. 요만큼은.
다음 수랑 처음 수만 알면 바로 계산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 규칙을 알면 다음 수는 우리가 쉽게 계산할 수 있고, 그리고 처음 수는 주어지니까 주어진 수를 보고 풀면 되니까 훨씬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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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을 구하는 것 같은 문제도 초등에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음,
이렇게 이 그림의 원리만 이용하면은 어떤 이 똑같은 방식의 그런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 한번 해보시니까 어땠어요?
네. 사실 처음에 보고는 이게 과연 초등학교 문제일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걸 풀 수 있는 학생들은 왠지 등비수열의 합을 저는 공식을 외우고 풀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림으로 원리를 알고 나니까 아, 이렇게 설명을 하면 초등학생들도 이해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음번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런 방식으로 설명을 제가 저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다음 시간에도 또 그 다음 시간에도 이런 식의 이걸 초등학생 풀 수 있을까? 아니면 이걸 이렇게 계산해야 돼?
음,
뭐 이런 문제들을 주로 가져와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좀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네, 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